갑자기 현금이 필요한데 카드도 안 되고 대출도 어렵다면 소액결제현금화 한 번쯤 검색해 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소액결제현금화가 정확히 뭔지 그리고 왜 조심해야 하는지 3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 소액결제현금화는 휴대폰 소액결제로 상품이나 콘텐츠를 결제한 뒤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행위를 말합니다. 통신사 한도를 이용하기 때문에 신용카드 없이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급한 상황에 많이 선택됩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죠. 월급 전 생활비 부족, 갑작스러운 병원비나 고지서, 대출은 부담되고 당장 소액만 필요할 때 조금만 쓰고 다음 달에 갚자. 이런 생각으로 소액 결제 현금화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높은 수수료. 실제 손에 쥐는 금액은 결제 금액보다 훨씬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통신요금 부담 증가. 다음 달 요금에 한꺼번에 청구돼 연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불법 업체 위험. 개인정보 유출이나 사기 피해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현금이 급하다면 최소한 이런 선택도 함께 고려해 보세요. 통신사 공식 소액 결제 한도 조절, 카드 결제일 변경, 정부 금융권 소액 지원 상품. 불확실한 방법보다는 공식적이고 투명한 선택이 훨씬 안전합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 정말 급할 때 유혹적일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현실적인 금융 이야기로 찾아올게요.